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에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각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볼지어다 너희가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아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말씀으로 만나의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괴로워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원망에 대해서는 분명히 책망하시지만 그들에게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먹을 것이 무엇이었냐면 만나와 메추라기였습니다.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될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면서 그들을 이끌고 가시는데 그냥 단순히 애굽에서 나오게 한 이유가 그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나오신, 나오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해 교육하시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내리시면서도 만나를 주시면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칙 안에서 하나님은 먹고 나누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 절 한 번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십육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내가 너희에게 양식을 날마다 줄 거다. 그런데 이 양식을 통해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시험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분명한 원칙과 규례대로 만나를 주실 것이고 그것을 준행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시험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험은 단순했습니다. 어떤 거였냐면 매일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실 것입니다. 매일 만나를 주실 건데 단순하게 하나님 분명하게 얘기하신 것은 그날 먹을 만큼만 걷어가라. 그날 먹을 만큼만 걷어가고 내일까지 남기지도 말고 그날만 딱 먹고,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일곱째 날이 안식일이니까 여섯째 날에는 이틀치를 걷어가라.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쉬어라. 이게 하나님의 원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원칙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신 이유는 매일 공급하시는 걸 경험하고 그 공급 속에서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수많은 사람들이 구름 기둥이 가면 그 구름 기둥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따라가고, 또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먹을 수 있는 양식을 내려주시고, 그리고 그 양식을 먹으면서 그들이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과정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앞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보면은 몇 가지의 원칙이 분명하게 세워집니다. 그 원칙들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같이 한 번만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한 사람에게 한 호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의 원칙은 하나님께서 저마다 먹을 만큼만, 그리고 정확히 그 식구대로 한 사람당 한 오멜씩만 거두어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애굽에서는, 애굽에서는 그들은 늘 어려움 속에 살았고 늘 괴로움 속에 살았습니다. 또 애굽의 사람들은요, 신분과 계급에 따라서 소유와 격차가 엄청나게 심했었습니다. 그들은 노예 계급이었으니까 막 그냥 던져주는 거, 그냥 거의 버려지는 것만 먹었는데, 애굽의 높은 사람들은 다 잘 먹고 잘 살면서 그, 그런 제도 속에서 그들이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나오게 하시면서 너희가 내 백성으로서 내가 주는 것을 먹고 살아, 살라는 하나님의 경제 원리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신분과 계급에 따라 소유와 격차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균등한 소유와 균등한 분배를 받아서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철저하게, 이 광야 생활에선 철저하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걸 먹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훈련이 이 광야에서의 훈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르게 얘기하시지 않고 내가 준 것만 정확히 먹고 그날 주는 것만 하나님이 거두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날 그날 주시는 것을 내가 거두고 그날 그날 주시는 것만 먹고 남겨두지도 않고 그냥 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걸 바라보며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먹고 마시라는 하나님의 공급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루시는 훈련이 뭐냐면, 그동안의 신분과 계급 안에 있었던 그들이 노예로 살았던 그 노예 근성을 하나님이 다 꺾어내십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뭘 줄까만 바라보고 있었던 그런 걸 다 꺾어내시고, 그리고 신분과 격차에 따라서 누구는 많고 누구는 적고가 아니라 이 광야라는 이 시간 속에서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 먹고 하나님이 주신 만큼만 거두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훈련을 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첫 번째 원칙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욕심 부리지 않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원칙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먹고 남은 것을 아침까지 거두지 말라라고 얘기하십니다. 먹고 마시는 것을 먹고 나서 남은 걸 아침까지 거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침까지 두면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풍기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을 위해서 비축하는 것이 금지됩니다. 이 만나라는 것은요, 그날 먹고 그날 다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침까지 두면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풀, 악취가 나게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저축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저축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욕심 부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매일매일 공급할 테니까 너희는 욕심 부리지 말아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 남겨놓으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만나를 내일까지 남겨놔야겠다 하는 이유가 뭘까요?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면서 오늘 먹으면 내일 먹을 것을 늘 걱정해야 되는 삶이었습니다. 오늘 먹으면 내일을 먹을 것을 걱정해야 되고 오늘은 먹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걱정했던 삶에서 하나님이 그 모든 근성, 노예 근성을 하나님 지우고 계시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살았던 그 아픔들을 지우고 계시고 내일까지도 남겨두지 말고 오늘 다 먹어라. 내일의 인생은 내일 하나님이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주는 메시지는요, 두려워하지 말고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으로 살아가라라는 하나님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하나님으로 충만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매일 구름 기둥이 있고 불 기둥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늘 있고 매일 아침마다 만나가 내리고 그날 먹고 남겨두지 않으면 그 다음날 또 내리고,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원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의 인생은요, 철저하게 내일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욕심을 부릴 필요도 없고 하나님이 오늘 주시는 것을 공급받으며 감사함을 누리고 내일까지 남겨두지도 말고 하나님이 오늘 주셨으면 오늘 감사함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원칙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원칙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우리 같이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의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아멘. 참 재밌는 하나의 원칙이 더 생깁니다. 그 원칙은 뭐, 무엇이냐면 다섯째 날까지는, 다섯째 날까지는 매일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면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아침까지 남겨두면 벌레가 먹고 악취가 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여섯째 날 거둔 것은 일곱째 날에 썩지 않았습니다. 일곱째 날에 벌레도 뭐 생기지 않았고 악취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나가서 그 만나를 거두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같이 안식을 누리며 가족들과 함께 지내며 쉬는 것이 하나님의 원칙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쉼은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요? 우리를 위한 것인가요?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어려움 속에 늘 괴로움 속에 노동했던 그 모든 것도 하나님 아시고 그들에게 쉼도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쉼도 허락해 주시고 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돌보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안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거둡니다. 다 거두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일곱째 날에는 집에서 쉽니다. 하나님이 휴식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즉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절기입니다. 안식일이 시작이 언제죠? 창조 때입니다. 창조 때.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은 쉬셨던 것이 안식의 시작입니다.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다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쉼으로써 다시 회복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쉬라고 말씀하신 이 안식일은요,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와 특별한 돌보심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일하지 않고 그날에는 만나를 거두러 나가지 않고 집안에서 쉼을 누리며 이 가족들과 함께 그 안식일을 보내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원칙은 저는 여전히 동일하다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일을 주셨고 하나님은 주의 날을 주시며 우리에게 하나님과 함께 쉼을 허락하신 날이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외면하고 피땀 흘리고 부지런히 산다고 해서 반드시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생명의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채우시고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어, 저랑 같이 공부했던 분 중에 정말 어, 정말 똑똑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정말 똑똑하신 분이 계셔서 저보다 두 학번 선배였는데 그 선배는 저랑 같이 운동도 하고 같이 농구도 하고 운동도 하는데 그 선배는 그 대학교 대학원까지 모든 학점이 에이 플러스였습니다. 그래서 대학도 사 점 오 만점, 대학원도 사 점 오 만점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 선배한테 가서 왜 같이 노는데 선배는 성적이 잘 나오고 저는 성적이 안 나올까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 선배가 지금도 그 지금 공부에 관련된 책을 쓰고 계시거든요. 그 공부에 관련된 책을 쓰고 계신데 그 선배는 지금도 여전히 원칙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학창 시절부터 계속적인 원칙이 있었는데 그 원칙이 뭐였냐면 주일은 쉰다였습니다. 주일은 하나님 앞에서 쉰다. 그러니까 그러면 주일날 공부 안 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 선배의 말은 안 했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안 했습니다. 그리고 육 일 동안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고 이 주일날 하나님과 함께 쉬기 위해서 이 육 일을 정말 열심히 공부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신이 이렇게 공부책을 쓰고 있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제가 지금도 가르치고 있는 성경 가르치는 팀이 있는데 그 팀의 한 이제 어, 청년입니다. 지금도 청년인데 그 청년은 어, 굉장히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 대학을 고려대 나오고 대학을 고려대, 어, 대학원을 연세대, 그리고 연구소는 서울대 연구소 이렇게 나온 <laughs> 친구입니다. 정말 특이하죠. 고대 나오고 연대 대학원 나와서 서울대 연구원으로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정말 똑똑한 친구인데 그 친구에게도 원칙은 주일은 쉽니다입니다. 주일은 쉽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하냐라고 얘기했더니 지금 그 교회에 전도사가 없어서 그 친구가 전도사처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사처럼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역시 동일하게 얘기하는 것은 육 일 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최선을 다하고 주일은 하나님과 함께 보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원리와 원칙이 정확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얘기하신 원칙이 뭐였냐면 안식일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원칙을 주십니다. 여러분, 안식일은요, 하나님을 위한 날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한 날입니다.
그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회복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회복을 경험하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설교했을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는 이 쉼은요, 그냥 우리가 육체 노동을 쉰다라고 단순히 우리의 몸이 편해지고 쉼이 아닙니다. 진짜 쉼은요, 하나님과 함께함이 쉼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는 것이 쉼입니다. 그 쉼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수업입니다. 광야를 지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수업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냐 하면 하나님이 모두에게 주시는 양식이니까 하나님이 주신 만큼만 거두어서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시는 양식으로 공급받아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원칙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욕심 부리지 말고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보내라는 하나님의 원칙이었습니다. 남겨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일까지 남겨두지 말고 그냥 오늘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며 오늘 것을 누리라는 것이 하나님의 원칙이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매일매일을 살아가라는 원칙입니다. 이건 광야 생활에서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원칙으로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원칙은요, 여섯째 날에는 두 배를 거둬서 일곱째 날에는 만나를 거두어, 거두러 나오지 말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을 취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계속 안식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야기하십니다. 이 출애굽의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안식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시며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과 함께 회복을 경험하라는 것이 안식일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휴일과는 다릅니다. 휴일, 휴일과 같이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휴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편하게 쉬고 편하게 놀고 이 날이 아니라 이 하나님과 함께 쉼을 얻는 날을 하나님은 안식일로서 지정하셨습니다. 안식은 육체의 쉼이기도 하지만 영혼의 생명을 공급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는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님의 날이라고 지킵니다. 우리의 날이 아니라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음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 쉼을 누리며 영혼의 평안함과 생명이 공급되는 날이 주일입니다. 이런 주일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보낼 때 또 일주일을 살아가는 힘이 우리에게 누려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사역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주일입니다. 주일. 주일입니다.
어제도 어떤 분과 이렇게 통화하게 됐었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 중에 어떤 분과 통화하게 됐는데 성도님이 주일을 잘 못 지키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화해서 주일을 지켜, 주일은 예배 드리셔야죠 라고 얘기했더니 그분도 아시더라고요. 저도 주일을 잘 지켜야지요 라고 하면서 같이 또 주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주일을 통해 하나님의 안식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그 광야를 살아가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의 분명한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칙이 있고 하나님의 가르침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법을 하나님은 광야 생활을 통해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원칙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는 거고, 하나님의 원칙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매일매일 공급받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도 말씀으로 나눴었지만 우리의 인생에 정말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먹이시고 우리의 인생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정말 세밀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내일을 염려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떻게 될까, 내 인생이 어떻게 갈까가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의, 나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정말 신실하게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이 하나님이 주신 주일이라는 이 날이 어, 나중에 마, 말씀으로도 나눌 때가 있겠지만 여러분, 이 주일이라는 것은요, 내가 주일을 지킴을 통하여, 주일을 예배드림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지킴을 통하여 그 주일을 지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날이 주일입니다. 어떤 신앙이 고백이냐면 예수님의 구원은 완벽합니다 라는 고백을 드리는 날이 주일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정말 거룩하게 지킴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인정하고 우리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안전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